서준아. 두부 일로 와. 망고! 너가 올 거야, 이번에? 위험할 것 같은데? 어머! <laughs>
잠깐만, 잠깐만. 왜? 이불
그렇게 해주는 거야?
무릎하게 앉아도 돼?
무릎 파?
이거 우리 사진이야.
쭉쭉쭉쭉. 너 이제 소리도 막 낸다. 응? 소리를 막 낸다. 여봐, 여봐, 일어나봐. 서준이가 이제 막 소리를 낸다.
응.
막 이래.
듣고 있어.
어? 듣고 있다고? 들었어?
응. 응.
응. 냥. 냥. 손톱을 또 잘라. 아이고. 어. 우리 애기 손톱을 자를 거예요. 난이도가 높은데? 이게 뭐야? 응? 응? 이게 뭐예요? 짜잔, 이게 뭐예요?
얘는 가짜야.
보세요. 야, 야. 어, 기다려. 짜잔. 와우. 와우. 우와. 우와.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어, 알았어, 알았어. 좀 안아줄게. 오.
짜란. 우리 서준이 예쁜 것 좀 보세요. 서준아, 서준, 일로 와보세요. 어제 밤에 자꾸 손수건은 건조기를 돌리니까 옆에가 다 찌그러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찌그러집니다. 옆에가 테두리 부분이. 그래서 다시 빨고 탕탕 털어서 쫙쫙 펴가지고 말렸어요. 하하하. 마음이 편안해지는군요.
음, 음, 우리 애기가 수유 쿠션이 있으면 좋은데. 음, 음. 음,
수유 쿠션 필요하세요?
저기 수유 쿠션 말고 이렇게 대고 이렇게 대서 먹이는 거.
그 밑에 받치는 거 말씀하시죠?
예, 예. 애기가 그걸 대서 이렇게 배가 반듯해서 먹어야 편한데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배가 이렇게 구부러져서 먹으니까 예, 불편해서 그래요.
네. 아, 네.
아, 있어요? 예. 좋아요.
<laughs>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애기가 씹을 냉이네. 백육십은 못 먹네. 백오십밖에. 응, 씹을 냉겨야 되겠어? 괜찮아? 원래 이십씩 먹이는 애기가 있고 삼십.
놔두고 가셔요.
네.
얼른 여기다가 그냥 올려놔요. 사모님, 여기다 그냥 올려놔.
네? 네.
이따가 내가 틈나는 대로 이렇게 해서 넣고 할 테니까. 엄마, 좀 쉬세요. 그치? 갈치 조림이 좋아요? 구이가 좋아요?
조림이요. 근데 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조림? 무 조금 있어요.
아, 네. 어차피 무 많이 안 먹으니까.
응.
뭐야? 너부터 하자, 그럼. 야야야. 너가 할 거야, 이번에? 그래, 너 하자, 이번에.
아이고 하니까.
잠깐 사무실 갑니다. 서연이 가, 아, 서연이래. 사무실 가서 택배 가져올 게 있어가지고 택배 가지고 서연이 데리러 가야 돼요. 오늘 영상 초반부에 서연이가 보이지 않는 이유는 어제 저희 어머님이 오셨었는데 어머님이랑 같이 간다고 해가지고 하룻밤 잤습니다. 친할머니랑. 그래서 데리러 가야 됩니다. 나눠 먹을 거야. 나 이거 하나 다 못 먹어.
요정인 척하네.
나눠 먹을 거야. 나 이거 하나 다 못 먹어. 그 느려? 에스파는 빨리 하던데. 우와. 미숫가루 수혈. 아우, 찐득해. 아우.
원액이야?
죽이야, 죽 거의.
미숙죽?
응.
티라미숙죽. 티라미숙죽.
A few, a few, a few moments, a few moments later.
히히.
엄마는 이렇게요.
이렇게? <laughs>
아,
문어 비엔나도 있네.
잠깐.
먹으라더니.
소세지는 갖고 소세지, 진짜 소세지 또 있지.
어디? 오, 진짜 여기 앉아.
여기 앉아서 이거 먹을래?
아, 먹을래?
이제 소세지 먹자.
히히히히. 소세지 먹자. 아, 음. 아,
이제 그만. 이제 여기다가도 그거 장난감이야.
이렇게 해야 돼?
맛있지?
음, 맛있죠. 테스트튜브네요.
아, 그냥 장난감이야. 아, 이거 장난감이야.
아,
장난감이야. 장난감. 다 장난감이야.
다 장난감이야?
아, 이거 장난감이야.
어.
장난감이야. 여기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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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 하지 마. 내가 여기다가 쭈쭈 진짜 쭈쭈 따여줄게. 잠깐만. 잠깐. 내가 물 맛있는 걸 시켜줄게.
뭐 맛있는 거 시켜줄 거야? 뭐, 뭘로 시킬 거야? 배민? 쿠팡이츠? 오, 서연아. 우리나라 양궁 여자 개인 금메달이다.
짜잔. 엄마, 무릎하게 앉아도 돼?
무릎팍? <laughs> 무릎팍이라는 말은 어디서 배웠어?
엄마, 이, 이거 우리 사진이야.
어? 우리 사진?
응.
이거 예전에 아빠가, 아빠가 사다 준 것 같은데?
아, 그렇구나. 할머니한테?
어, 할머니한테. 어떻게 알았대?
우리 아가를 어이구.
서준이 오늘 근데 진짜 안 잔다.
어, 낮에도 안 잤는데 밤엔 잘 줄 알았어요.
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
그, 아, 아줌마가
이 성장통 관련돼 삼십오 일에서 육 일, 칠 일 한 그렇게 되면은 삼십오 일에서부터 하면 삼, 육 일, 칠 일 하면 한 이틀은 더 쟁쟁할 거라 그랬어. 아줌마는 근데 그건 배우잖아, 이 사람들은. 그러는데.
근데 서연이는 굴러다니는 똥은 아니었거든?
얘는 기계떡이지. 어려서는 저기 하고 나중에 저기 뭐 기계떡같이 쭉 이렇게 어렸는데도 쭉 먹었어.
천 미만으로 먹어야 된다는데?
어?
며칠?
사십 일 아니에요?
얘 지금 사십 일 됐지, 서준이.
그런데 얘는
서준이는?
천을 거뜬히 먹는데?
서준이는 천 넘어.
넘지.
천오십에 천백 정도 돼. 백을 더 먹어.
응. 그러니까.
요것도 같이 드셔도 되는데.
어?
응.
감사합니다.
요거 호박 부치고 남은 거 아까워서 호박도 같이
네. 아, 네.
아,
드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드셔보세요.
서연아, 서연아. 먹을 거면 확실하게 먹고.
맛있나?
애기야? 서준이야? 이름이?
응. 서준이.
걘 누구야? 다 벗고 있네? 옷 어딨어?
여기 있는데?
<laughs>
내 우디가 아니고 내복이네?
려원아, 그렇게 하면 애기 팔이 빠지지 않을까? 애기 조심히 잘 안아줘.
이거 내 애기인데. 내 애기 어딨어?
애기 어딨어, 려원이 애기.
이거 뭐야, 내가 이거.
어? 려원이 애기 저기 있다.
응?
저기 두, 두 명 있잖아. 한 명은 서연이 애기, 한 명은 려원이 애기 해.
여기 뿌려질 것 같은데?
헉, 위험할 것 같은데? 어머!
<laughs> 이거 너 거.
<laughs>
이게 내 거야. 너 거. 내 거야. 내 애기 색깔다.
맞아, 애기 창피해.
<laughs>
빨리 옷 입혀줘, 려원아. 어? 그거 애기 옷이야?
응.
<laughs> 그거 려원이 옷 아니야? 너무 클 것 같은데, 애기한테는?
한번 입어보가 해보자.
입어보게 해볼까? 헉, 입혀줄 수 있어?
응. 응.
대박, 려원이
한번 이 한번 맞아보 맞 맞나 안 맞나 한번 볼까?
한번 맞나 안 맞나 한번 볼까?
아이고 너무 작아.
<laughs> 애기가 너무 작지?
응. <laughs> 잠깐만 얼굴 보이게.
<laughs> 음, 숨을 못 쉬, 못 쉬잖아, 그치?
응. 잠깐 잠깐만. 이거요 애기의. 잠깐.
잠깐.
이거요. 이거 입어요. 잠깐만. 잠깐만. 왜? 이 봐봐. 내가 해줄게. 잠깐만.
아니야, 려원이가 먼저 해본대, 서연아.
봐봐. 이렇게 애기의 이불 하는 거야. <laughs> 하나는 봐.
서연이 봐. 서연이 삐졌나 봐.
손에 애기도, 손에 애기도 이불 덮어줄까? 싫어. 왜? 내가 수출할 거야.
스스로 할 거야?
내, 네가 수출해.
그래, 려원이가 서연이 스스로 해보래.
아우, 성격 왜 저래 진짜.
어. 따본 거 아니야?
오, 그렇게 해주는 거야?
응. 자, 알았다. 아니, 여, 여기는 보이잖아. 여기는 보이잖아. 괜찮아. 못 살겠잖아.
아니야, 려원이 애기는 려원이가 잘 할 수 있게 해줘. 거기 유모차에는 서연이 애기만 넣어.
싫어. 여원이랑 같이 이거 애기 같이 넣을 거야.
종잡을 수 없구만.
하나, 둘, 셋. 에, 에, 에. 맨 여기 있는데? 미안해. 내가 갈게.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아이인지 나쁜 아이인지.
네. 자요.
착한 아이 누구야? 손들어!
저요, 저요, 저요.
나쁜 아이, 나쁜 아이는?
음, 여운이.
<laughs> 왜 론이야? 여운이도 착한 아이야. 그치?
응.
려원이도 착한 아이지?
응.
사연아?
나는 나도 착한이래. 운이 착한이.
이모 서른한 살인데 할머니라뇨?
아니요, 이모 부인 거라고 하는 건데. 이모라고 부른 거예요. <laughs> 이건 내 엄마대?
네 엄마지?
이건 내 엄마인데?
할머니, 이모, 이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베개야, 베개.
아, 베개 끝나가. <laughs> 미안해요. 바보 할머니 아닌 건데 연어머야.
미안해요.
왜 이래?
그거 박서연 말투인데? 계속.
맞아, 맞아.
야, 따라해. 집에 맨날 막 이래.
드디어 먹어보는 뭐지 이게?
아까 푸꾸옥에서 찍은 나의 모습을 두바이 초콜릿.
어, 두바이 초콜릿. 뭐 이렇게 쉿, 쉿까지 할 필요 없어.
원식 오빠 사달라고 사줘.
온식이 오빠가 사준 <laughs> 두바이 초콜릿. 잘 먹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이런 토핑 안 넣어도 좋겠다.
근데 원래 이게 무슨 그러니까 정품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역사를 얘기해줄게. 근데 뭐
그냥 초콜릿인데?
안에 막 씹히는 무슨 피스타치오 맛 그게 있잖아.
음. 씹히는 게 있어.
피스타치오고 카베이파하고.
응, 응,
그냥 크런키 먹는 느낌?
응.
빨리 먹어 그냥.
음, 근데 뭔가 별미야, 별미. 그냥 초콜릿 맛이긴 한데,
오빠 오빠는 안 좋아할걸? 한 입 먹고 그냥 아 맛있네.
네, 중독, 중독성 있다. 이 씹히는 식감이.
응, 응.
프로틴 초코바가 더 맛있네.
토핑 이런 거?
야, 근데 여기 진짜 현백에서 팔 때 진짜 줄이 아 진짜 일주일 했는데.
진짜? 나도 그 줄은 봤어. 왜 저래 근데
이제 잡았어.
둥가 둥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서연아 둥가 둥.
둥가 둥가 둥가야 둥가 둥가 둥가야. <laughs> 애기 누워서 자.
힘들었어. <laughs> 힘들어서 지가 힘들어서 <laughs> 두들어서 자극 확 풀리잖아.
서연아 잘했어. 완전 완전 서연이 완전 누나네. 응?
<laughs> 둥가.